이거 아레나가 편한데. 이게 맞다고? 이게 맞아? 안 되겠다. 아, 진짜 맞다. 잠깐만. 아, 큰일 났다. 정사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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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사도 쳐? 아, 씨, 커버가 안 돼, 이거. 안 된다.
누구 우리 팀으로 데려올래? 노예가 저기 가자고? 아이씨.
노하 잘해, 노하 잘해. 차라리 제일 못하는 형 가져가, 형.
아니야, 가자. 어? 아, 이러면 벨붕인데?
형이 맞아, 맞아.
어, 뒤졌어야 됐는데 왜 살았지?
이유가 있어. 이유가 있어. 나 100이었어, 피가.
야, 양심은 있으니까 같은 총으로 상대해줄게. 오, 씨발, 총 못 바꿨다.
어? Hello? Hello? 아!
Hello?
아, 아니,
샷건이.
밥 왜, 킬이, 왜, 밥은 왜 자꾸 총이 바뀌지?
샷건이 너무. 난 총이 여러 개야. 나 건마스터야. 나 그 총의 악마야, 총의 악마.
아, 잠깐, 총이 맞아. 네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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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길 수 있어, 이거? 어? 이발 뭐야! 뭐하냐? 나 활 들어야겠다. 아니,
나 그냥 죽을래. 이거 딱. 이거, 아.
아니, 나 그거, 다구리.
아, 나 사무라이 빙 해줄게.
이거 맞아?
뭐야?
뭐야? 그냥 밥에 다 하지 않았어, 그냥?
이게 재경기 하면 되는데, 진짜. 아, 네.
뭐야, 잠깐만. 날라다니는데? 주먹을 들어!
아씨. 야, 야, 세 명은 너무 에반가?
어.
야, 한 명만 칼 들어봐, 한 명만.
아, 내가 주먹 들게.
아, 야, 칼 들어. 야, 나 뭐 때려서 그런 거 아니야. 아니, 때리지 말아보라고. 장거리전, 장거리전.
나 지금 장거리인데.
이게,
아!
이게 예시야. 이렇게 돼.
진짜 힘들어. 헤드가 한 방이야, 헤드가 한 대야. 헤드 한 대에 죽어. 헤드 한 대에 바로 죽어.
어, 이렇게 죽어. 이렇게 죽어, 이렇게.
헤드가 한 대에 바로 죽는 불찬사.
아니, 저기요. 야, 이거 1대 3은 존나 에바야. 이거 한 명이 관전을 하자. 1대 2는 할만하거든? 아니다, 그냥 2대 1을 하자.
2대2 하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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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양각해, 양각해. 아! 체력 왜 이렇게 많아? 그냥 그러면 죽은 게 킬포다.
막대. 역시 뇌까지 쪄가지고 생각을 못해.
오, 씨. 아, 뭐야. 아, 피 10년이는데 효은이 형이 한 대 쳐가지고 죽었어. 진짜. 아, 괜히 저쪽으로 갔다.
그냥 내가 캐리해버려.
그니까.